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 세계 산림엑스포 개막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행사는 산림과 사람을 테마로 고성 등 설악권 네 개 시군 곳곳에서 펼쳐지는데요. 이준호 기자가 엑스포 행사장에 미리 가봤습니다.
소나무 숲 사이에 높이 사십오 미터의 나무 구조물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강원 세계 산림 엑스포의 랜드마크 건축물 솔방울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 오르면 설악산과 함께 이십일만 제곱미터의 전시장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엑스포 전시장엔 산림과 사람의 교감을 다른 감각으로 표현해낸 다섯 곳의 전시관이 있습니다. 먼저 희망의 숲을 표현한 푸른 지구관에 가봤습니다. 구름에 둘러싸인 설악산의 풍경이 칠십 미터 화면의 미디어 아트로 펼쳐집니다. 바로 옆 산림평화관에는 소나무로 둘러싸인 겸재정선의 산수화가 눈길을 끕니다. 모두 아름다운 백두대간의 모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입니다. 이번 엑스포는 세계 인류의 미래, 산림에서 찾는다란 주제로 마흔아홉 점의 다양한 전시 작품을 선보입니다.
그 기후위기 시대에 산림 역할의 중요성, 산림의 가치를 부각하고 우리나라의 성공적인 산림 녹화를 소개하고자 하였습니다.
주 행사장이 마련된 고성 잼버리 경기장 이외에도 이곳 속초와 양양, 인제에도 다양한 전시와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속초에서는 국화축제와 숲체험 걷기 행사가 열리고 양양에선 송이축제 등이 개최됩니다.
또한 인제 양양에서는 가을꽃 축제와 인삼물 한마당 축제, 목공 체험을 진행하여 가족들과 즐기실 수
또 아시아 산림협력기구 등 열여섯 개의 해외 기관과 스물한 곳의 주한대사관의 행사에 초청해 강원도 산림의 가치를 세계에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강릉 청솔공원 묘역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폭 확충됩니다. 이번 추석에 일방통행을 실시하고 진출입로를 지속적으로 확장하는 등 해마다 반복되는 교통혼잡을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대책도 마련됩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이십여 년 전부터 해마다 설과 추석이 되면 밀려드는 성묘 차량들로 강릉 청솔공원 입구는 물론 국도 칠 호선과 고속도로까지 꽉 막힙니다. 성묘객뿐 아니라 일반 도로 이용자들까지 극심한 교통체증을 겪는 일이 반복되다 보니 강릉시가 올해부터 새 대책을 내놨습니다. 추석 당일에 한해 강릉 청솔공원 입구로는 진입만 가능하게 하고 사천면 석교리 방향으론 진출만 가능하게 하는 일방통행을 시행합니다. 또 올해부터 단계적으로 청솔공원 진출입로의 확포장 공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금년도도 일부 공사를 시행하는 등 중장기적으로는 주변 도로의 확포장으로 성묘객들의 불편을 해소할 계획입니다. 올해 처음 시행되는 일방통행에 대해서 다소 불편하시겠지만 양보와 배려로 적극 협조해 주시면.
청솔공원 내 장사시설도 대거 확충합니다. 모두 열두 기가 들어가는 가족 봉안시설은 천백삼십오 곳이 이미 모두 찼고 남아있는 스물네 기짜리 가족 봉안묘 팔백여 곳도 이천이십오 년 초쯤 백 퍼센트 찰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연장지도, 분묘도 삼, 사 년이면 가득 찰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는 사천면 일대 열세 필지 구만 팔천여 제곱미터를 추가 확충합니다. 현재 청솔공원 전체 부지의 사십 퍼센트가량이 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준공을 목표로 묘지 확충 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삼만 평 규모가 묘지가 확장이 되면 향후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정도는 묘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거라고.
묘역이 늘면 화장장 수요도 늘기 때문에 현재 네 기인 화장로도 내년 칠월까지 두 기 더 증설합니다. 강릉시는 청솔공원의 이용 편의를 위한 다양한 계획을 마련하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이번 추석부터 미리 성묘하기, 일방통행에 동참하기 등 시민들의 협조가 절실하다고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한국철도공사가 추석 연휴 기간 일부 열차의 빈좌석 요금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판매하는 케이티엑스 특가 상품을 내놨습니다. 특가 상품은 오는 이십일일부터 오 일 동안 판매하며 이십구일 추석을 제외하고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운행하는 구백사십구 개 고속열차 좌석 육만 구천 석이 대상입니다. 네 명이 같은 구간 케이티엑스를 구만 구천 원에 이용할 수 있는 세트 상품과 강릉선과 중앙선 중심의 네 명 세트 사만 구천 원 상품도 출시됐습니다. 강릉시가 대형 산불과 폭우, 폭설 등 기후변화에 따른 문화재 훼손을 예방하기 위해 국립문화재연구소 설립을 건의했습니다. 강릉시는 지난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문화재청에서 주최한 지자체 국가유산 담당 공무원 워크숍에서 지난 사월 발생한 대형 산불 대응 사례 등을 들며 기후변화에 따른 문화재 훼손이 심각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춘천권역에는 국립춘천박물관과 강원문화재연구소가 있지만 도내 최대 문화재를 소유하고 있는 강릉 권역에는 관련 기관이 없다며 기후변화에 대한 지역의 역할 분담을 위해 강릉 국립문화재연구소 설립을 건의했습니다. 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플라이강원의 인수자가 다음 달 이십칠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회생법원은 플라이강원 측 신청에 따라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하는 방식에서 공개 경쟁 방식으로 입찰 절차를 전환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플라이강원은 한 대기업이 인수 의향자로 거론된 뒤 당초 계획대로 우선 협상 기업을 구하는 것이 어려워지자 매각 시점을 앞당기기 위해 다수 기업이 한꺼번에 인수에 참여할 수 있는 공개 매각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대병원 삼척분원을 건립하기 위한 전략특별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삼척시와 강원대, 강원대병원 관계자 등 모두 다섯 명으로 이루어진 전략특별팀은 지난 삼월부터 삼척분원 설립 양해각서 체결과 영동 남부 공공보건의료사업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협약 등을 진행했습니다. 전략특별팀은 분원 건립을 위한 타당성 검토 용역을 비롯해 정책 세미나 개최와 협력사업 협의를 진행하고 강원대 도계캠퍼스 보건과학대학 육성 등도 논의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올해 국내에서 살인진드기에 물려 걸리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이른바 에스에프티에스 환자가 백십육 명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경기가 열네 명, 경북과 경남은 각각 열세 명, 전북과 전남에서도 각각 열 명이 나왔고 강원에서도 아홉 명의 환자가 발생했으며 이 가운데 스물두 명이 숨져 치명률은 십팔 점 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에스에프티에스는 바이러스를 가진 작은 소 참진드기에 물리면 감염되는데 백신과 치료제가 없어 긴 소매와 긴 바지를 입는 등 철저한 예방이 필요합니다. 강원도 내 노인 장기요양기관의 씨씨티비 설치율이 전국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영석 의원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일 일 기준 강원 지역 설치율은 구십오 점 삼 퍼센트로 세종과 제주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